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2021학년도 EBS 수능특강 영어 6강 1번과 2번 문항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보실게요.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 Risks and opportunities of early retirement. 조기 은퇴의 위험과 기회. 2. The underlying causes of population decline. 인구 감소의 근본 원인들. 3. What you should consider before retirement. 은퇴 전에 고려해야 하는 것. 4. How an aging population affects the economy. 고령화되는 인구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 5. Ways a society copes with a growing elderly population. 사회가 증가하는 노인 인구에 대해서 대처하는 방식. 자, 본문 보실게요. Aging is an economic challenge because unless retirement ages are drastically increased so that older members of society can continue to contribute to the workforce, an economic imperative that has many economic benefits, the working age population falls at the same time as the percentage of dependent elders increases. 자, 지금 비동사 앞에 주어로 사용되어 있기 때문에 aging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동명사, 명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노화라고 하는 것은 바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가집니다. 난제입니다. 라는 뜻이죠. 자, because 접속사 품사가 나와 있어요. Unless, 자, 은퇴하는 나이가 급격하게 증가되지 않는다면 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어 있죠. 그래서 이 unless라고 하는 것은 if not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if retirement ages are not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So that, 자, 접속사 so that이라고 하는 것은 목적이나 결과를 나타내겠죠. 그래서 사회의 나이 든 구성원이 계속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노동력에 기여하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사회의 나이 든 구성원이 노동력에 기여한다라는 것은 아주 경제적인 급선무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많은 경제적인 장점, 이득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that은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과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이라고 하는 거죠. if not이기 때문에요. 노동의 인구는 falls, 떨어지게 되겠죠. 동시에요. 자, dependent elders, 부양되는 노인 인구의 퍼센트가 증가될 때 노동 인구는 줄어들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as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접속사 품사로 사용되어 있어요. 한 사회를 보실 때 인구에서 노동을 하고 있는 노동 인구는 줄게 되고요. 일을 하지 않는 노인의 인구가 증가된다면 사회적으로 많은 문제점들을 지니게 되겠죠. As the population ages and there are fewer young adults, purchases of big ticket items such as homes, furniture, cars, and appliances decreases. 자, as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로 사용되어 있고요. 자, 우리들의 인구라고 하는 것이 ages, 동사로 사용되어 있죠. 노화된다면, 즉 늙어간다면, 그리고 There are fewer young adults. 거기에 아주 소수만의 젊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있게 된다면 purchases of big ticket items. 커다란 티켓 아이템이라고 하는 것은 비싼 아이템을 말하겠죠. 비싼 아이템에 대한 purchase, 구입들, such as 이를테면 집이나 가구, 자동차, 그리고 가전제품과 같은 그런 것들에 대한 purchase, 구입은 decrease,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라는 것이죠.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In addition, 게다가 few people are likely to take entrepreneurial risk because aging workers tend to preserve the assets they need to retire comfortably rather than set up new businesses. 자, in addition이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 분사로 사용되어 있죠. 그리고 굉장히 소수의 사람들만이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다라는 것이죠. Take entrepreneurial, 기업가적인 위험을 취할 것 같다. 즉, 사업을 할 것 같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이죠. Because 그것의 이유는 접속사 분사 나와 있죠. Aging workers, 노화가 되는 인구들은 혹은 노동자들은 tend to preserve the asset, 그 자산을 보존하고 싶어하는 경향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자, to retire comfortably, 편안하게 은퇴하기 위해서 말이죠. 자, 지금 여기서 보신다면 they need the asset이 되겠죠. 그래서 asset과 지금 they 사이에는 목관대가 생략되어 있고요. 지금의 문장이 관계사절이죠. 그런데 그 asset, 자산이라는 것이 왜 필요하냐면 편안하게 은퇴하기 위해서가 되겠죠. 그래서 부사적의 목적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뭐보다는 set up new businesses. 새로운 사업을 set up, 구상하고 시작하기보다는 그들이 편안하게 은퇴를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들의 자산, 재산을 보존하려는 경향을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this is somewhat balanced by people. 사람들에 의해서 약간은 균형이 맞춰지게 되는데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retiring, 은퇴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drawing down their accumulated savings. 그들의 축적된 저축에서 돈을 가지고 와서 쓰는 사람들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accumulated라고 하는 것은 바로 뒤에 나와 있는 저축이라는 saving을 꾸며주는 과거 분사가 되는 것이죠. 자, 지금 앞에서 tend 다음에 to부정사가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었죠. 자, 그리고 그것은 which in total lowers savings and investment rates. 자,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받아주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이고요. 자, 사람들이 노령화가 되게 됨에 따라서 새로운 사업이라든가 시도를 하지 않고 그들이 저축했던 돈을 가져다가 쓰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그것은 전체적으로는 당연히 저축을 낮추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투자를 하는 것도 낮추게 되겠죠. 그들이 새로운 모험이나 도전을 하는 것을 꺼려할 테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지금 1번 문제의 답은 바로 4번. 어떻게 노인층, 즉 고령화되는 인구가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가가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2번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 Unsuccessful but worthwhile bird saving attempt. 성공하지 못했으나 가치 있는 새 구조 시도. 2. Learn from nature the know-how to preserve species. 종들을 보존하는 전문적인 지식을, 노하우를 자연에서 배워라. 3. Resolution Island transformed into a safe shelter for birds. Resolution Island 고유명사이고요. 섬의 이름을 나타내고 있어요. 새들을 위한 안전한 보호소로 탈바꿈되다. 4. Native birds of New Zealand, how they escaped extinction. 뉴질랜드의 토종새들, 어떻게 그들이 멸종을 피했는가? 5. Introduced species, sometimes helpful for biological diversity. 외래종, 때로는 생물의 다양성에 도움이 된다. 자, 본문 보실게요. During 1890s, Richard Henley was a caretaker of Resolution Island in remote Fiordland on west coast of New Zealand's South Island. 자, 지금 1890년대라고 하는 명사가 나와 있고요. 그 앞에 during이 전치사로 사용되어 있어요. 자, 1890년대에 리차드라는 사람은 caretaker, 관심을 가진 혹은 돌봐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말을 하죠. 자, of Resolution Island, 이 섬의 말이죠. 자, 그리고 이 섬이라는 것은 그 뉴질랜드의 남쪽 섬에서 서쪽 해안가에 떨어져 있던 바로 이 지역에 있었던 섬이 되겠죠. A keen naturalist, he noted with concern the impact of native birds of the arrival of recently introduced storks as they invaded this last corner of New Zealand. 자, 즉 a keen이라고 하는 것은 열정을 가진이란 뜻이 돼요. 그래서 열정을 가진 자연주의자로서 그 사람은 noted, 자, 말했습니다라는 거죠. 걱정이나 관심을 가지고 말했는데요. 그 영향에 대해서 말했죠. 그 토착새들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자, 어디서 나오는 영향이냐면 최근에 도입이 된 혹은 들어오게 된 이 storks라고 하는 바로 이 짐승이 되겠죠. 담비라는 짐승이죠. 그 짐승이 새들에 대해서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이 명사를 introduced가 과거분사 형태로 수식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as라고 하는 것은 바로 있는 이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가 될 것이고요. 그들이, 지금 여기서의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담비들을 말하겠죠. 이들이 침입해 들어왔습니다. 뉴질랜드의 이 마지막 구역을 말이죠. 그래서 이 담비라는 짐승은 지금 아래 나와 있는 사진처럼 생겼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In a desperate attempt to protect populations of flightless kakapo and little spotted kiwi between 1894 and 1900, he translocated hundreds of individuals from the mainland onto the Resolution Island.
자, 그렇다면 절박한 시도에서죠. 그래서 in attempt to가 뭐뭐 하려는 시도가 되겠죠. Protect. 자, 이렇게 flightless, 날지 못하는 카파코와 little spotted kiwi를 보호하려는 시도에서가 되겠죠. 이때의 말이죠. 자, 지금 여기서 flightless라는 말은 날지 못하는 이란 뜻이고요. 카파코라는 말은 올빼미 앵무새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little spotted kiwi라는 것은 지문에 나와 있죠. 쇠알락 키위가 되겠죠. 자, 그들을 보호하려고 그 사람은 translocated라는 말은 위치를 바꾸어 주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전에서는 옮겨놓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 있죠. 수백 마리의 개체들을 mainland, 본토에서 Resolution Island로 이동시켰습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개체를 보존하기 위해서 말이죠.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Unfortunately, Resolution was too close to the mainland and Stutz invaded it in 1900. 불행하게도 그 섬은요, 본토에 너무나도 가까웠고요. 그리고 그 담비들이 1900년에 침입해 들어왔습니다. Thus, Henry's efforts were in vain. 그렇게 되어서 이 사람의 노력은 were in vain, 수포로 돌아갔죠. Nevertheless, the technique of isolating species in danger on predator-free islands that may or may not have been occupied by the species in the past became a vital tool to prevent extinction from predation by introduced predators in New Zealand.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험에 처한 종들을 고립시키는 혹은 나누는 기술이 되겠죠. 자, 어디다가 옮겨놓는 거냐면 포식자가 없는 섬에다가요. 자, 그런데 그 섬이라는 것은 that may or may not. 자, 주격의 관계대명사로 사용되어 있죠. 그 종들에 의해서 차지되었을 수도 차지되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have been pp의 현재 완료 수동태가 되는 것이죠. 과거에. 그래서 과거에 그 종들에 의해서 차지되었을 수도 있고 차지되지 않았을 수도 있는 그 섬에 포식자들로부터의 위험에 처한 종들을 고립시키는 혹은 이동시키는 그 기술은 became 되었습니다라는 것이죠. A vital tool, 아주 중요한 도구가요. 그래서 이 문장의 주어는 바로 테크닉이고요. 그것의 동사가 바로 became이 되는 것이죠. 자, 중요한 도구가 되었는데요. 무슨 도구냐면 to prevent extinction from predation. 자, 어떤 포식으로부터의 멸종을 방지하는 도구가 된 것이죠. 그래서 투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죠. 그래서 그 포식이라고 하는 것은 뉴질랜드의 외래종으로 들어온 포식자들에 의해서 잡아먹혀서 멸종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그것을 방지하는 중요한 도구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2번 문제의 답은 바로 1번이 되겠죠. 성공적이지는 못했지만 새들을 구하려는 시도가 가치가 있었다가 되겠죠. 자, 이번 문제에서 보셨을 때 헨리라고 하는 사람은 멸종위기에 처했던 혹은 포식자들로부터의 위험에 처했던 새들을 다른 섬으로 고립시키는 기술을 사용을 했죠. 그렇지만 나중에 가서는 1900년에 담비들이 그 섬에 침입해 들어와서 그 새들에게 피해를 줬기 때문에 성공할 수는 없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문제의 답은 1번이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수능특강 6강의 1번과 2번 문항에 대해서 풀이해봤습니다. 제 수업에 대해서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